여기는 카트만두 공항이에요. 오늘은 오늘 팔월 칠일 드디어 카, 네팔을 떠나서 두바이, 아랍에미레이트 두바이로 출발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소희는 열심히 한글 공부를 하고 있어요. 저는 일기장이에요. 우와, 우리는 비행기를 타고 다른 나라 많이 썼네요. 잘했어요, 베이비. 베이비 안녕 한번 해주세요. 오늘 기분이 어때요?
싫어요.
어, 기분이 안 좋아요?
<laughs> 엄청 좋지요, 사실.
<laughs> 예. 두바이에서도 재밌게 놀아봅시다.
우리 지구, 지구가 동글동글하잖아. 거기서 이렇게 온 거야.
밖에 뭐 보여? 밖에 어. 이제 십오 분 정도 있으면 도착한다고 합니다. 소희는 네팔에서 배가 아팠었는데 에비앙을 먹더니 나았다고 합니다. <laughs>
여기 진짜 뜨거워.
아, 여기 진짜 뜨겁다, 그지? 여기 어디 왔어요?
쇼핑하 두바이.
좀. 우와, 저게 백육십삼 층까지 올라와 있다는 세계에서 제일 높은 빌딩이라고 합니다. 베이비, 우리 뭐 사러 왔죠? 우리 물 사러 왔죠, 숙소에서. <laughs> 짠, 여기는 두바이몰. 자, 우리 두바이몰 안에 들어왔어요. 몰 안에 구경 한번 해볼까요? 우리 두바이 꼭대기도 한번 올라가 볼까?
아니.
어? 그거 아니야, 그건 걸어 올라, 아, 어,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면 될 거야. 걸어 올라가는 거 아니야. <laughs> 어? 걸어 올라가야 되는 줄 알았어, 백육십삼 층을? 물고기도 있어요? 물고기. 이야.
우와.
우와.
우와. 예쁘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오,
우와.
불난 거 아니야?
예. 아.
어, 쓰게, 쓰게.
엄마 차가워.
오.
이래가지고 좋아가지고 어이구.
아, 근데 물이 막 튄다, 그지? 우와. It's like shower. <laughs>
It's good. <laughs> Very hot.
Yeah. 우와.
저기 사람들 진짜 시원하겠다.
우와. 저거 장난 아니겠다, 그지?
저기에 빠지면 엄청 시원하겠는데?
그러게. 자, 우리는 두바이 몰 안에 있는 슈퍼마켓에 왔어요. 뭘 사갖고 갈지 봅시다. 우리 두바이의 물가가 비싸서 밥을 해 먹을 거거든요. 우와, 진짜 멋있다, 그지?